말씀 보약입니다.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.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의 말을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십니다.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입술에 주시는 한마디 예언의 말은 그 말을 듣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우리들 주변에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졌으면서도 악한 말의 포로가 되어 어둠 속에 갇혀있는 안타까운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럴 때 사랑과 배려가 담긴 축복, 칭찬과 격려의 말 한마디는 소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입술의 권세로 덕스러운 말을 많이 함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복된 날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